우리 함께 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영원히 돌봐주십니다. 예, 예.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영원히 돌봐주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을 따른다는 것, 우리 생애 중에서 정말 복되고 고귀한 일이고 존귀합니다. 또 행복과 즐거움이 임한 그런 일들일 것입니다. 우리는 찬송가 사백삼십 장을 이렇게 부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발걸음, 주님이 걸어가신 그 발자취를 하나하나 걸어가겠다라고 우리가 감격하면서 이 찬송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겠다, 또 걸어가겠다라고 하지만은 어느 때 가서는 내 마음 한곁에 회유와 절망의 심정이 나타날 때가 없지 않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때는 남모르는 근심과 우려 가운데 홀로 잠 못 이루는 경우가 있어 밤을 새우면서 울면서 밤을 새우는 그런 날도 없지 않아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목회자에게나 교우에게 자기의 고민을 털어놓고 싶지만은 그러나 용기도 없고 또한 아, 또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회유와 갈등 속에 한숨을 쉴 때도 없지 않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만 당하고 있는 고난이고 또한 이런 어려움과 고통입니까? 삶의 갈등 속에서 우리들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보면은 그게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아삽이라는 찬양 시인이 그 당시에 성도들을 대변하는 양 깊은 삶의 침체와 낙담을 표현하는 것이 오늘의 시편입니다. 그는 과거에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안정되고 평화롭게 하나님을 잘 섬긴 그런 삶이었고 그의 삶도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또 자기에게도 참으로 유복한 그런 삶을 살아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 침체를 당하는 것은 반드시 믿음의 초보나 내지는 믿음이 연약한 사람만이 겪는 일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모세나 이사야, 예레미야 아주 정말 거출한 그런 믿음의 사람들도 그 믿음의 용장들도 정말 괴로움을 당하고 고통과 아픔을 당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특별히 신약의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서는 내가 내 마음으로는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만 내 육으로는 늘 육적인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 오호라, 난 곤고한 사람이로다. 정말 고민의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에서 나를 건져내라. 그의 삶 자체가 사망의 삶이라 라고 고백하고, 삶과 죽음은 한 걸음인데 차라리 나는 세상을 떠나는 것이 나에게는 유익하지만 그러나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노라 라고 고백할 때도 있었습니다. 어쩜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해 보지 않거나 단 한 번도 한 목숨 주님을 위해서 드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지 아니한 사람은 이런 영적 고민도 없었을 것입니다. 내가 죽도록, 내가 죽도록 이 한 생명 주님 앞에 드리겠노라 고백했던 사람들이 이런 영적인 고통과 거룩한 배고픔이 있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뜨거운 사랑을 해본 사람만이 사랑의 아픔도 아는 법처럼 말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의 음성으로 하나님의 부르짖었고 주를 환난 중에 찾고 또 찾습니다. 너무나도 시대적으로 그리고 자기 자신의 상황적으로 어려움을 당했기에 그는 밤에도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찾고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모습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라고 기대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묵묵 부담이 되고 그의 영혼은 위로 받는 것을 거절당하고 맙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러다가 주께서 영원히 나를 버리지는 아니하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히 끝났을까? 그의 약속도 영구히 폐하신단 말인가? 하나님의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신 긍휼이 끝나고 말았단 말인가? 굉장한 고민과 영적인 그런 투쟁 가운데 하나님 앞에 물으면서 또 자문자답하면서 그는 오늘 시를 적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오만 것들의 의심에 꼬리꼬리를 물고 하나님 앞에 괴로운 심정을 그는 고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런 고민스러운 일들이 없었습니까? 정말 없는 것도 큰 은혜입니다. 저는 요즘 개인적으로나 또 가정적으로 자녀들에 대한 것은 굉장히 감사합니다만 교회에 대한 거룩한 배고픔과 열망이 나를 영적 갈등을 느끼도록 하게 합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정말 분위기가 영적 침체가 된 것은 사실입니다. 국지간 하나님의 종들이 엉뚱한 짓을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비아냥을 당하고 교회를 멀리 하게 하는 그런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또 대형 교회가 정말 교회답지 못해서 참 많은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당하는 그런 경우들이 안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를 거룩하게 정말 하나님의 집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냥 우리들이 오히려 저 교회를 구원해야 되겠다라는 말할 정도로 교회가 영적으로 침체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회적으로도 또 아이들을 많이 낳지를 않습니다. 또한 나라적으로 얼마나 우선, 어수선하고 그리고 참 많은 그런 어려움을 우리는 사면 초가당에서 잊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주일학교를 어떻게 하면은 일으켜야 되는지 속히 빨리 일어나야 된다는 그런 열망이 내 마음 한구석에 늘 슬픔을 자아냅니다. 교육자를 빨리 세워야 됨을 늘 이렇게 갈망하고 있습니다. 교회 부흥과 성장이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 늘 고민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개인적인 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이렇게 자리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은 제 마음은 항상 어둡고 쓸쓸하게 됩니다. 왜 나오지 못했을까? 부모가 자녀가 뭐 친구 집에서 하룻밤을 잠에도 말하지 않고 만약 친구 집에 자면은 부모는 밤새도록 기다립니다. 또한 잔들, 친구와 함께 잔들 그래도 부모는 마음에 놓이지 않습니다. 자기 집에 와서 자기 방에서 잠을 자고 그리고 아침에 출근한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어쩜 시편 기자는 자기의 고통, 아픔이 정말 절호의 아픔의 고통을 반추하는 그런 모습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고민과 부르짖음이 어떤 기준에 의해서인지를 우리가 진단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나의 상태가 성경적인 기준인지 아니면은 세상의 성공과 실패 관점에서 판단하는 기준인지를 우리는 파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의 결과로 불패 신화, 승승장구, 사업이 잘되고 건강의 축복을 받는 것, 또 물질의 복을 받는 것, 기복주의와 주술적 그런 신앙에 빠져서 판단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많이 가졌을 때는 내가 복받았다, 내 영적으로 충만하다라고 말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세속적이고 자기중심적인 관점에 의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판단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기자는 분명하게 자기의 어떤 뭐 건강, 자기의 어떤 재물의 복, 어떤 시대적인 그런 어려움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백성들이 그리고 자기 자신이 행위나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하고 또한 영적으로 침체된 영적인 그런 침체를 말하고 있고, 그리고 속히 이곳에서 건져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모습으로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시편 기자의 그 기도 가운데 어떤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은 지존자로서 오른손에 해가 있다면은 왼손에 해도 있다는 것을 알도록 하게 하십니다. 지존자라는 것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스스로 계실 뿐만 아니라 권세와 능력이 한이 없으시는 분이 바로 지존자이신데, 권능의 오른손으로 모든 백성을 통치하시고 그리고 큰 은혜를 베푸시는 그때가 있고 그 하나님의 오른손에 해가 있어서 늘 은혜와 축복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오른손의 해는 늘 좋은 것으로, 풍성한 것으로, 그리고 아름다운 것으로 오른손에 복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물질도 건강도 늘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풍성한 은혜를 주신다라는 의미가 오른손의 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지존자의 하나님은 왼손의 해 곧 고난을 허용하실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환난과 고난 중에 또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기 위해서, 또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또 신뢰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어디 가서는 왼손의 해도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비온 후에 땅이 굳어진 것처럼 말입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징계 좋아할 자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징계가 즐거워하지 않지만은 슬퍼 보이지만, 그러나 그로 말미암아 연단을 받은 후에 의와 평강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축복하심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징계가 정말 연단받는 그 징계가 결국 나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왼손의 때, 왼손에 해가 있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환난에 대하여 낙심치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내가 환난을 당하느냐?
아니, 나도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다. 그러나 너희가 낙심하지 말라. 너희의 영광이니라. 내가 이렇게 환난을 당한 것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한 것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그 영광스러운 환난을 걱정하지도 말고 또 나도 당하고 있다. 그러므로 그 환난을 잘 극복해 나가기를 원한다라고 에베소서 삼 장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어느 때서는 하나님께로부터 한없는 오른손의 해처럼 정말 많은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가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왼손의 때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나에게 환난을 주고 고난을 주고 어려움을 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나를 미워함이 아니라 나를 연단하기 위해서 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주시는 왼손에, 그때 왼손에 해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축복과 어떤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 생각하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오른손과 왼손을 우리에게 번갈아 가시면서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의미를 아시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모든 것을 맡기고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지난 날 나를 도와주심을 기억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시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기억하고 기억하라, 되새겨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순간순간마다 오른손과 왼손을 번갈아서 나를 도우시고 또 어느 때 가서는 매를 때리셔서 그 환난 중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그리고 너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환난을 주실 때도 늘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연륜을 바라보도록 하게 하신 것입니다. 지난날 나의 과거의 삶을 돌이켜보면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은 살 수 없었다라는 그런 고백들을 하게 됩니다. 저도 어린 시절과 뭐 청년 시절은 제외하더라도 요즘 목회를 하면서 목회를 시작할 때에 늘, 늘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삼십 대 후반에 목회를 시작해서 이런 오늘날까지 오게 되는데 안산 우리 원곡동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오 년 동안 개척교회를 시작해서 어 이제 주의 일들을 감당하게 됐는데 참 어렵고 힘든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막 결혼을 해서 아들, 딸 낳고 기르고 어, 살아가는데 정말 삼십 평 상가에서 아, 그것이 바로 교회고 그것이 바로 사택으로 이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사모에게 당신이 어 이렇게 좀 양호 선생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제안을 하고, 그리고 한 두세 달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발령이 경기도 연천으로 발령됐습니다. 얼마나 이 전방입니까? 도저히 갈 수 없었습니다. 한 여섯 시간 이렇게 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둘이 기도하는 가운데, 여보, 아, 우리가 죽으면 죽고 살면 살지 이렇게 먼 거리를 오갈 수 없지 않소. 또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데 또 이렇게 주말 부부가 될 수가 없지 않소. 포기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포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서 하나님은 오늘의 교회당을 짓도록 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봉헌을 하도록 하게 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목회를 시작할 때 이른 비를 주셨는데 그 와중에서 그 빚을 다 청산하고, 그리고 또한 교회를 운영해 하는데 여러 가지 또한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분명하게 이른 비를 허락하셨다면 늦은 비도 허락하지 않겠는가? 늦은 비를 허락하시는데 왜 이렇게 늦은 비가 늦게 이렇게 나타나는지 얼마나 고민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이른 비를 허락하셨던 하나님은 늦은 비도 분명하게 허락하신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은 여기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정말 우리 하나님을 믿고 좀 교회를 다닐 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그런 은혜가 와중에서 좀 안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은혜가 덜 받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은혜를 주셨던 하나님은 끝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늦은 비까지도 분명하게 허락하셔서 마지막 늦은 비로 통해서 열매를 맺도록 하게 하신 하나님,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늦은 비까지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받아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하게 주셨던 하나님 신뢰하고 의지하며 지난날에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이렇게 살으셨다. 그런데 그 와중에서 이렇게 힘들고 어렵지만은 분명하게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실 것이다. 늘 이른 비에게 엄청난 은혜를 베푸셨던 하나님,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여 늦은 비를 나에게 허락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래서 늦은 비까지도 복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더 높은 구원의 십자가를 보도록 하게 하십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십육 절부터 출애굽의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이 정말 너의 백성들이 도저히 하나님께로부터 그 애굽에서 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에도 너희들이 나왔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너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 않느냐. 그래서 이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이렇게 상기하도록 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주님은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모든 권세를 버리시고 죽음의 잔을 마시고 그리고 찔리고 그리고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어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한 것처럼 우리를 영적으로 구원하도록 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십자가는 나의 모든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구원뿐만 아니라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어렵고 힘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유일한 길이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십자가 아래 묵묵하게 기도하고, 그리고 십자가 아래 우리는 나의 모든 죄악들을 내려놓고 그리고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주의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모든 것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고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새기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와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내 모든 죄와 그런 내 모든 허물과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십자가 앞에 나와서 우리는 그 고통과 그런 환난과 그런 모든 우리의 바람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절망 가운데에 참으로 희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어둠이 변해가지고 빛이 되도록 하게 하시고 눈물이 변해서 웃음꽃을 자아내도록 하게 하실 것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참으로 사랑합니다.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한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우리의 주가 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하나님이 오른손에 해도 또 왼손에 해, 바로 그런 때도 우리의 가운데 적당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른손에 역사를 이루실 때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의지하지 아니라 왼손이 있을 때도 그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도우시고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살기를 원합니다. 지난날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또한 나와 함께 하셨다면 오늘 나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끝까지 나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십자가 아래 내려놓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괴로움과 환난들을 주님 앞에 맡기고 넉넉하게 십자가 아래 우리는 무릎 꿇고 기도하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내가 십자가 앞에 내려왔습니다. 나를 도와주시고 인도해달라는 간곡한 기도를 하셔서 묵묵하게 주님 바라보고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영원히 버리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지존자의 하나님으로 나를 오른손과 왼손으로 도와주실 것입니다. 친나를 도와주셨던 하나님, 앞으로도 도와주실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 구원을 앞으로 바라보고 끝까지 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동성으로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드립시다. 주여.